크리스찬의 쉿, 콰이어트 타임.
샬롬! 크리스찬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레위기 26장 27절부터 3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제목은 불쌍히 여기지 않겠다입니다. 본문을 읽기 전에 어떤 내용인지 요약본을 먼저 읽어드릴게요. 마지막까지 백성이 돌이키지 않는다면 전쟁으로 인해 온 나라가 파괴되고 폐허가 될 것입니다. 백성은 원수의 나라로 끌려가 포로 생활을 하고 비로소 텅 빈 땅에 안식이 임합니다. 오늘의 본문 27절입니다. 그래도 내 말을 듣지 않고 내게서 등을 돌리면 나도 계속해서 노할 것이며 너희 죄를 7배로 벌할 것이다. 너희는 너희 아들과 딸의 살을 먹게 될 것이다. 너희가 거짓 신들을 섬기는 곳을 내가 무너뜨리며 분향단을 부수며 너희의 주검을 너희가 섬기는 우상들의 주검 위에 쌓아 올릴 것이다. 나는 너희를 미워하며 너희 성들을 무너뜨리며 너희 성소들을 황폐하게 만들 것이다. 너희가 바치는 제물의 향기도 맡지 않을 것이다. 나는 이 땅을 황폐하게 만들 것이다. 그래서 너희 땅을 차지한 너희 원수들도 그 모습을 보고 놀랄 것이다. 나는 너희를 여러 나라에 흩어놓고 너희를 향해 내 칼을 뽑을 것이다. 너희 땅은 황폐하게 될 것이며 너희 성들은 폐허가 될 것이다. 너희 땅이 황폐하게 된 그때가 너희 땅이 쉬는 때가 될 것이다. 너희가 원수의 나라로 끌려가 있는 동안 너희 땅은 비로소 쉴 수 있게 될 것이다. 너희가 그 땅에 살 동안에는 안식년이 되어도 땅이 쉬지 못하였지만 폐허로 변한 동안에는 쉴 수 있을 것이다. 살아남은 사람은 원수들의 나라에서 용기를 잃고 무엇이나 무서워할 것이다. 그들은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 소리에도 놀라며 마치 누가 칼을 들고 쫓아오듯 무서워 달아날 것이다. 누가 너희를 뒤쫓아오지 않는데도 달아나다가 넘어질 것이다. 그들은 뒤쫓아오는 사람이 없는데도 칼을 피해 달아나는 사람처럼 서로 엉켜서 넘어질 것이다. 너희는 원수를 물리칠 만한 힘이 없을 것이다. 너희는 남의 나라에서 죽을 것이며 원수들의 나라에서 없어져 버릴 것이다. 그리고 살아남은 사람들은 자기 죄 때문에 그리고 조상들의 죄 때문에 원수들의 나라에서 점점 쇠약해질 것이다. 아멘.
오늘의 본문을 통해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거역하면 징계하시지만 회개하고 돌아서면 회복하십니다. 그러나 돌이키지 않는 고집센 백성에게는 더 크고 무서운 재앙을 내리실 것입니다. 전쟁과 기근으로 굶주린 백성이 자식까지 먹는 끔찍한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하나님은 산당과 분향단을 부수고 그들의 시체를 그 위에 쌓아두겠다고 하십니다. 우상을 섬긴 백성은 우상과 함께 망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택하신 백성의 종교적 간음을 결단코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선물로 주신 땅을 황폐하게 하시고 함께 살겠다고 하신 그들의 마을도 폐허로 만드십니다. 또 안식일 명령을 거역한 백성의 안식을 빼앗아 가십니다. 전에 원수의 손에서 건져주시고 보호하셨지만 이제는 원수의 손에 죽고 끌려가게 하십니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땅을 혹사한 백성이 사로잡혀 갈 때 비로소 그 땅이 안식을 얻게 됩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이스라엘이 두 주인을 섬기는 행위를 역겨워하시고 그들을 용서하지 않고 벌하십니다. 이는 종교적 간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며 동시에 점집을 찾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운세를 펼치는 일이 이에 해당합니다. 하나님보다 돈에 더 마음이 기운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안에 있는 우상이 무엇이든 속히 버립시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더 나은 것을 얻으려는 생각으로 하나님을 버렸겠지만 그들이 얻은 것은 재앙이었습니다. 그들에게 남은 것은 극심한 가뭄과 흉년, 들짐승의 공격, 염병, 적군의 침략, 식량난, 포로됨, 극도의 불안과 공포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면 우리에게 남는 것은 더 나은 삶이 아니라 하나님 없는 폐허와 공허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버리는 것은 결국 자기 자신을 버리는 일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얼마나 귀히 여기고 사랑합니까? 그 앞에 머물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얻는 삶이 가장 좋은 것을 얻는 인생임을 잊지 맙시다. 약속의 땅에서 쫓겨난 이들의 마음에는 두려움이 가득했습니다. 이 두려움은 하나님에 대한 경건한 두려움이 아니었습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ip사귀 소리에도 공포에 사로잡혀 뒤돌아보지도 못하고 주랭랑치는 병적인 두려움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참된 두려움을 버리니 그 자리에 삶을 파괴하고 몸을 병들게 하는 거짓 두려움이 가득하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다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뿐입니다. 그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 사랑만이 두려움을 내어 쫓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각자에게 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하나님만 사랑함으로 그 무엇도 두려워하지 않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하루를 살아냅시다. 여기까지 크리스찬의 쉿 콰이어트 타임 이었습니다.